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제이엘비에서 나온 미키마우스 스몰 블록 제품인데요. 어, 레고 방식으로 미키마우스를 만들었는데 이건 좀 황금 버전인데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네요. 황금 버전이 어디 뭐 드라마에서 나왔었나? 옛날에 요거 말고 저 빨간색 옷 이렇게 좀 옷 입고 환타지아라는 그 오페, 오페라라는 클래식 음악이 나오는 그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 클래식 음악 한번 더 들어보시는데 좀 많이 도움될 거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황금색 망토라. 오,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얼굴만 저것처럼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다. 자, 십구 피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카드 먼저 보도록 하죠. 뭐 카드야 뭐 조금 뭐 뻔한 거지만, 오케이. 단단하게 끼워놨어. 자, 뭐 제일 뭐 카드 만드는 회사라고 그러죠. 카드도 꽤 품질은 좋습니다. 품질은 좋고요. 자, 카드 품질만큼만 프린팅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저번에 미키마우스 하나 보여드린 거는 눈이 한쪽으로 쏠려 있었는데, 자, 이건 조금 낫네요. 조금. <laughs> 자, 이렇게 발판이 하나 들어있고요. 발판에다가, 아, 바-, 발판이 아니고 이제 요건 카드 거치대인데요. 이렇게 제이엘비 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끼워 주셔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카드 세워 놓으셔서 뭐 게임을 하시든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를 볼 것 같은데요. 미니 피규어는 좀 이렇게 돼 있네요. 예, 황금색, 황금색이긴 한데 황금색이라기보단 그냥 노란색, 예, 인 것 같고요. 자, 자, 블럭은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 끼워 주시고요. 뭐 뒤쪽에는 프린팅이 이렇게 살짝 되어 있고 이쪽에는 프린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망토가 이거 레고에서도 못 보던 색상인데 <laughs> 아주 황금 박쥐가 생각이 나네요. 자, 이쪽 반짝반짝이는 쪽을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망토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얼굴인데 어, 저번에 보여드린 것보다는 좀 살짝 낫긴 하지만, 예, 이것도 조금 역시 아쉬운 거는 마찬가지네요. 조금 저, 저, 저 책상 저 끝에다가 멀리 두시는 거는 뭐, 어, 이쁘다라고 생각이 있을 것 같은데 가까이 들여다 보시면 이거 뭐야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근데 망토하고 요거는 되게 괜찮네요. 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색소폰, 색스폰이 아니고 색소폰이라고 이제 부르죠, 보통 발음상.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완성이 된 겁니다. 또 어떻게 이렇게 보면 또 좀 멀리서 보면 괜찮죠. 예, 이렇게 작게 보시면 <laughs> 괜찮은데 확대해서 보시면, 예, 조금 문제가 있는데, 이 망토 같은 경우는 여기다 사용하시기보다는 이제 다른 제품에다가 어디 멋있는 거에 캐릭터에다가 이렇게 황금 딱 끼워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이것도 좀 프린팅이 여전히 또 문제가 있죠. 예.
제이엘비가 옛날에 안 그랬는데 요즘 들어서 회사가 상황이 안 좋아졌나 봅니다. 기술자들이 나갔는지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 어, 미키마우스 같은 경우는 그 수컷 쥐를 의인한 캐릭터죠. 뭐 디즈니 뭐 애니메이션이나 각종 미디어에 등장하는 어, 디즈니 월트 디즈니의 뭐 메인 뭐 캐릭터라고 볼 수 있는데, 저 미국에서는 믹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뭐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고 무슨 일을 당해도 항상 다시 일어나고 남을 배려하는 세심한 면도 보인다고 합니다. 예, 이런 쥐도 예, 무슨 일을 당하면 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다시 일어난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안 그러셔야겠죠. 예, 하여튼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칠 점 팔 기 항상 포기를 모르시는 멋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일어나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